처음부터 귀농하실 때 닭을 키워야지라고 생각하셨어요?
네. 그러니까 아내 오빠께서 여기가 원래 여기 닭 농장이었어요.
음.
근데 안 하고 계시다가 저에게 이제 해봐라.
아.
이제 내려와서 해볼 수 있겠느냐.
음.
근데 와서 보니 이게 귀농이었으면 안 내려왔을 것 같은 <laughs> 너무너무 힘들고 그래서
맞아, 맞아. 너무 힘드니까. 아.
그래.
그렇습니다.
대단하시다.
제일 처음에는 그 700마리 정도 닭을 키웠어요.
700마리.
700마리.
700마리 키웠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내려왔잖아요.
어머.
닭이라는 걸 닭자도 모르고 닭이 한 2달 반 만에 400마리 정도 죽었어요.
어머머머. 왜요?
그 환경이 좀 지저분했던 거예요. 근데 저는 이제 그냥 이렇게 막 풀어놓으면
아.
음.
알아서 잘 크는 줄 알았어요.
아.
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전국적으로 잘한다고 하는 농장들을 찾아다니면서 물어보기 시작했어요.
아, 이제
어떻게 하면 되느냐고. 그래서 뭐 그 어떤 데는 한 4시간 동안 농장 앞에서 기다리기도 하고.
저하고 똑같아.
<laughs> 그래서 잘 하고 있다가 이제 가까운 데
아.
네.
여기 서천에 그 농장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사료 만드는 것부터 어떻게 하는 건지, 애들 백신 하는 것도 어떻게 하는 건지 제가 이제 그거를 제 스타일대로
네네. 배합부터. 그렇죠.
음.
다시 또 조금씩 조금씩 변형해서 지금까지 오게 된 거죠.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닭이 죽었을 때가
아우.
저는 감사했어요.
그죠.
예, 왜 그러냐면, 예,
지나고 나니까.
배웠으니까 새로.
그때 안 하고 중간에 했으면 더 힘들었을 것 같아요.
음.
맞아요.
근데 어떻게 하나도 모르는 상태에서 내려오실 수 있어요?
초기에
그러니까 무식하면 용감하다고.
그러니까 무식하셔.
<laughs> 용감하겠습니다.
그리고 처가댁이니까 또 처남이 그렇게
내려가면 누군가가 도와줄 사람이 있을 거라고 막연.
그러니까 내가 <clears throat> 카페를 하면서 느끼는 게 카페를 하려면 오픈하려면 알바로 다른 카페에서 좀 일을 좀
해주신다니까.
맞아요.
했으면 좋겠어.
그렇지.
네, 맞아요.
그렇지.
그렇게 해서 그 이런 거 저런 거 밑바닥에서 하는 거를 다 아는 다음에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.
네.
그래서 그 닭을 그렇게 하기로 했으면은 좀 알바를 하셨으면 도망갔을지 모르지.
안 했을 것 같아요.
<laughs> 그래요.
예, 왜 그러냐면 힘드니까.
저도 마찬가지예요.
그럼 이 일을 시작한 거는 후회는 안 하시죠?
네, 지금은. 그리고 자부심 있는 게 이렇게 건강한 식품 음식을 내가 내 손으로 만들었다는 거. 그래서 이렇게 또 소비자들한테, 고객들한테 줄 수 있다는 거.
네.
그래서 저희가 이제 계란 같은 게 많이 나오다가 보면 이거를 제 자존심이 있어서 싸게 팔 수는 없는 거예요.
아.
그래서 중간중간에 기부도 하고 <laughs> 왜냐면 여기 저소득층이라든지
음.
아, 저소득층에.
예, 그리고 보육원 같은데 그런 데까지 해가지고 앞으로도 그러는데 여유가 없더라도 같이 이렇게 할 수 있으면
아유, 너무 좋은 일.
네.
저는 이제 그게 꿈이에요. 그래서
나눔.
네.
나눔을 많이 하시네요.
대신 나눔이 좋은 거지.
그리고 닭들이 다 웃고 있는 듯한 느낌이잖아요.
아유, 좀 너무하다. 안 웃던데. <laughs>
그래서 저는 이렇게 알아주시기만 하면 힘이 불끈불끈 납니다.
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. 음.
네.
<laughs>
네, 오늘 너무
네, 감사합니다.